자유낙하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물체를 이렇게 던 그냥 가만히 놓고 놔두었을 때 그럼 가속도는 G 중력 가속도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높이는 H인데 그럼 H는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이 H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간을 구하려면, 낙하 시간을 구하려면 t는 루트 이지에이치입니다. 그럼 한 가지 응용해서 여기서 조금 던져 밀어 넣으면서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높이가 H면 초기 속도 브이제로티 플러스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이 H가 됩니다. 낙하 시간은 <clears throat> 이분의 일 지티 제곱 플러스 브이제로티 마이너스 H는 영이니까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풀어서 t가 양수이면 그 낙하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위로 던졌다 내려오는 물체에 대한 것을 보겠습니다. 위로 던져서 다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여기 올라가는 속도랑 동일 위치에서 내려가는 속도는 항상 같습니다. 그리고 이 h를 구하기 위해서 브이제로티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은 h가 됩니다. 그리고 브이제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가 영이 되는 이 t를 구하면 됩니다. 그리고 포물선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포물선 운동은 여기서 세타만큼 물건을 던지는 겁니다. 대각선으로. 그래서 포물선으로 던집니다. 그러면 초기 속도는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 수평 속도와 수직 속도, 수, 속도 이 V가 있으면 이 V를 수평 속도와 상승 속도, 수, 땅과 수평하게 되는 수평 속도와 땅과 수직한 수직 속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브이엑스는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가 되고 브이와이는 브이제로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래서 브이제로 사인 세타 이분의 일 아, 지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은 중력을 받기 때문에 수직 성분은 중력에 의한 에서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이게 최고점까지 갔으면 브이아이가 브이아이 속도가 영이 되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영은 브이제로 사인 세타 마이너스 지티가 되고, 이것을 구하면 t는 g분의 브이제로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리고 최고 높이 h는, 여기 높이 h는 이분의 일 브이제로 사인 세타 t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티 제곱이고, 여기에 최고 높이의 시간이니까 이 t를, t에 대입을 하면 g분의 브이제로 제곱 사인 세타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g분의 브이제로 제곱 사인 세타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풀면 g분의 브이제로 제곱 이지분의 브이제로 제곱 사인 세타 제곱이 되고, 그리고 이게 최고 높이고 최고 높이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까지 가는 이 수평거리의 수평거리는 여기 이분의 일, 이분의 L까지 간 거에 두 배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포물선 높이, 최고 높이 t가 g분의 브이제로 사인 세타라고 했으므로 V, x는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인데, 따라서 이분의 L은 에스엑스는 브이제로 코사인 세타 t가 되고, 여기 t를 대입을 하면 이분의 L은 g분의 브이제로 제곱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여기서 L은 g분의 이 브이제로 제곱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고, 그래서 g는 g분의 브이제로 제곱 사인 이 세타가 됩니다. 이상 자유낙하 위로 던졌다 내려오는 물체에 대한 운동, 포물선 운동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